자, <clears throat> 미적분 이 쎈수학 이백사십 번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부등식의 영역이죠. 수학원. 수학원 내용을 까먹은 친구들이 워낙에 많아가지고 어, 수학원 내용을 좀 갖고 와서 설명을 한번 하고 본격적으로 이백사십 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부등식의 영역이 색칠 공부라고 나는 이제 표현을 하는데, 요 세 개의 영역을 동시에 만족하는 실수 x, y에 대해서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의 최대값은 얼마냐라고 묻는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야 할 것인가는 일단 이 세 영역을 칠해볼 수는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봅시다. 음, 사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를 정리해서 보면은 사 엑스가 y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y는 사 엑스 직선을 그려주시고 y가 작다고 하고 있잖아. 부등식은 y를 기준으로 y가 큰지 y가 작은지 그것만 보시면 됩니다. y가 작다고 하고 있으니까 아랫부분을 색칠하면 되는 거예요. 직선의 아랫부분. 그 다음에 저 경우도 y 넘겨서 x 마이너스 이는 이와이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썼을 때 어, x에다 이 집어넣으면 y가 영이죠. x에 영을 넣으면 음, y는 마이너스 일이네. 그림이 조금 귀찮게 가네요. 이 두 점을 지나고 이건 기울기 사인데 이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라 약간 낮게 깔려가. 이렇게 가는 직선인데 y가 크다라고 하고 있잖아. 위로 올라가고 있겠네요. 위에 부분, 직선의 위에 부분을 색칠해주면 됩니다. 이 세 개, 하나를 더 그려서 나온 화살표가 공통으로 속한 영역을 색칠할 겁니다. 자, 그 다음은 x 더하기 이와이가 육보다 작거나 같다. x에다 육을 찍으면 육 콤마 영이고 y에다 삼을 찍으면 영, 삼, 영 콤마 삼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는데 y가 작거나 같다라고 하고 있으니까 직선의 아랫부분. 그럼 이 세 영역이 동시에 지나는 부분은 여기가 되는 거죠. 어, 이 면적을 칠하게 되는 거야. 요 직선 아래, 이 직선 위에, 이 직선 아래. 그럼 뭐 요 세 개밖에 없죠. 이렇게 됐을 때 문제를 풀려면 보통 세 점을 다 찾아주는 것도 좋지만 그냥 풀다가 천천히 찾는 것도 좋아요. 중요한 거는 각각의 직선의 기울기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요 감소하는 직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증가하는 기울기 요 놈은 이분의 일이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접근하느냐. 요 내부에 있는 실수 x, y라는 점들은 진짜 셀 수 없이 많아. 그 점들을 일일이 여기다가 대입해서 풀어내는 문제가 아닙니다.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갖는 값을 k라고 했을 때 삼 와이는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k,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사 엑스 플러스 삼분의 k, 이렇게 직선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기울기 음수인 직선의 y절편 영, 삼분의 k, 즉 k가 크기를 바란다라는 거는 y절편을 제일 높게 찍을 수 있을 때를 의미하는데, y절편이 기울기가 일단 마이너스 삼분의 사면은 이 기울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얘보다 직선의 기울기는 좀 더 가파른 겁니다. 숫자, 음, 크기는 크기 때문에 기울기는 좀 더 가파른 상태인데, 이 가파른 직선이 y절편이, 가파른 직선이 이 영역을 지나게 하면서 나오는 가장 큰 y절편은 어디를 지날 때인가를 이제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거지. 음, 대충 이제 이 정도의 설명했으면 기억하는 친구들은 기억할 텐데, k다가 그냥 k가 크길 바라니까 한 삼억 정도 집어넣으면은 영 억일 거 아니야, 그치? y절표가 억일 때의 직선은, y절편이 억일 때의 직선은 이 영역하고 만나지 않아요. 이 영역을 지나는 직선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영역 위에 점을 대입해서 얻어낸 직선이 아닙니다. 만약에 이 영역이 지금 영, 영을 포함하고 있는데 영, 영을 대입하면 k가 영으로 나와요. 즉 뭐냐, 기울기가 어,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가 영이라고 했을 때, 어, 즉 k 값을 영으로 봤을 때 이 직선이 지나고 있는 이 영역 위의 점들 있죠. 여기 이 점들을 대입하면은 이 점들을 이 직선에다 대입하면 k 자리가 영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점들을 직접 대입해서 k가 제일 클 때가 언제냐를 찾는 게 아니라 이 직선이 이 영역 위를 지나게 해서 나오는 y절편이 가장 높을 때가 언제인가를 묻는 겁니다. 그래서 기울기를 비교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얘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아까 말한 이 직선의 기울기 요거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좀 더 가파른 상태이기 때문에 y절편이 최소는 여기 점을 지날 때 y절편은 가장 작게 나올 겁니다. 여기가 최소값. 이거보다 직선을 y절편을 더 밑으로 내린다면 저 삼각형 영역이랑 만나질 않아요. 만나질 않으면 의미 없는 k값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부터 y절편을 조금씩 올리면은 만나긴 만나잖아. 계속 만납니다. 계속 만나요. 계속 만나다가 이 점이네. 이 점을 지나게 하는 순간부터는 이 점을 딱 지나서 위로 뻗어가면은 삼각형 영역이랑 또 만나질 않아. 그러면은 영역하고 겹치는 부분이 생기는, 생기면서 가장 y절편을 높게 찍을 수 있을 때는 바로 여기 점을 지날 때고 그때의 y절편이 최대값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직선이 기울기 어, 요 두 직선을 가지고 연립을 해서 얻어낼 수 있는 거겠죠. 어, 뭐, 어, 그냥 더하면 되겠는데 x 마이너스 이와이는 이인 거랑 x 플러스 이와이는 육인 거를 가지고 더해주면은 이엑스가 팔이니까 x좌표는 사였고 y좌표는 일이었다라는 걸 알 수 있겠네. 여기다가 사 콤마 일을 대입해주면은 k값은 최대로 십구가 나온다. 음, k의 최대는 십구였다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k의 최대값을 어, 최대값은 십구다라고 우리가 답을 낼 수 있어요. 이백사십 번 문제는 이런 부등식의 원리를 차용해서 이거를 이해를 했을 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중요한 거는 점을 일일이, 일일이 찾아서 대입한다거나 그냥 그런 거 상관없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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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세 점을 다 구해서 집어넣어 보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는데 공부를 그렇게 할 거면 안 하느니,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음, 원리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그 상위 레벨의 문제에서도 적용이 되는 거니까 어, 원리 어렵지 않잖아. 점 세 개 구하는 것보다는 선생님 풀이가 훨씬 쉬워요. 머리 한 번 더 쓰면 몸이 덜 고생합니다. 넘어가서 이백사십 번 문제 본격적으로 봅시다. 일단 이백사십 번 문제는 제일 중요한 게 가우스와 관련된 부등식을 푸는 거죠. 안에 쓰는 거 귀찮으니까 생략하고 보면은 가우스를 제곱해서 얻어 더한 게 일이래. 가우스는 정수인데 정수를 제곱해서 일 나왔다는 거는 한 놈이 뿔마 일일 때 한 놈이 영 나왔다는 얘기야. 반대일 수도 있겠지. 그쵸? 그래서 이 경우를 다 나눠서 조사를 할 겁니다. 자, 로그 이랑 삼인가? 이의 x가 가우스 값이 일로 만들어졌다는 건 일과 이 사이의 값일 때라는 거예요. 혹은 가우스 값이 마이너스 일이 나왔다는 거는 마이너스 일보단 크거나 같고 영보단 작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범위일 때 로그 삼의 y는 가우스 값이 영으로 나와야 되니까 영과 일 사이의 범위가 되는 거지. 가우스가 어떻게 풀리는지는 다른 강의들에서도 많이 이야기를 했지만 한 번 더 써주자면 x의 범위가 이러할 때 가우스 x는 n이라고 합니다. 이 과정을 거꾸로 생각하면 되겠지. 그래서 x와 y의 범위를 정리를 해보자면 x가 이와 사 사이이거나 또는 x가 이분의 일과 일 사이일 때 y는 일과 삼 사이의 범위다 라고 하나 표시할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여기다 다 풀 수 있으려나? 이제 로그 삼의 y가 똑같이 일과 이 사이의 범위가 나와서 가우스를 일로 만들거나 얘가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가 나와서 가우스를 마이너스 일로 만들 때 로그 이엑스가 영과 일 사이의 범위가 나와주면은 한 놈은 영 될 거니까 어, 그럼 합은 일로 떨어지겠죠. 자, 이 경우는 y의 범위가 삼과 구 사이고 또는 삼분의 일과 일 사이일 때 x의 범위는 일과 이 사이가 됩니다. 요거와 관련돼서 부등식 색칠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 아까 거보다 훨씬 더 쉬운 건데 이렇게 쉬울 때 더 안 되는 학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잘 그려봅시다. 일단 y가 일과 삼, y좌표가 일, 삼, 구까지 가야 되니까 적당히 하죠. 적당히. 일. 어차피 그림은 어느 정도 왜곡이, 왜곡이 있을 수밖에 없어. 삼, 음, 구. y좌표 일, 삼, 구를 표시를 해놨고요. 삼분의 일도 표시해야 되네. 이럴 수가. 삼분의 일 이렇게 있죠. 자, y가 일과 삼 사이일 때 x좌표는 이부터 사 사이거나 이. 대충 해야 되면 볼 수 없다. 어떻게 이걸 정확하게 그려? y좌표가 일과 삼 사이일 때 x는 이와 사 사이거나, 그러니까 여기 여기 또 정확하게 나중에 색칠을 대충 해놓고 정확하게 하지 말고 그냥 지금 제대로 합시다. y가 일에는 등호가 붙었을 때 삼에 등호가 안 붙으니까 y좌표가 일인 구간은 점선, 점선, 실선이 지나갑니다. 근데 y좌표가 삼인 구간은 점선으로 지나가요. 안, 안 지나니까. 등호가 없어서. 그 다음에 x좌표가 이에서는 등호가 붙어있으나 사에서 등호가 없죠. 요 끝에도 점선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뻥 뚫린 점이 되겠고 여기도 뻥 뚫린 점이 되는 거지. 그리고 어, x좌표 이 되고요. y좌표 일 되니까 일 되지만 삼은 안 되니까 여기도 뻥 뚫린 점이 돼서 이렇게 실선과 점선을 구별하면서 색칠을 해보면 이렇게 색칠할 수 있겠고, 또 x좌표가 이분의 일부터 일 사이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은 여기 있고 이분의 일을 여기다 찍었을 때 정말 그림 복잡하죠. 근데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 돼요. 결국 모든 걸 감안하면은 네 개의 꼭지점 중에서 요거 하나 제외한 나머지는 다 그냥 뻥뻥뻥이야. 뻥뻥뻥. 어, 뻥, 점선, 뻥, 점선, 뻥. 점, 여긴 실선, 실선, 짝짝짝짝짝. 이렇게 칠해두면 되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요것도 해보자면 x가 일과 이 사이일 때 y가 삼분의 일에서 일, 여기는 검은 점, 뻥, 뻥인데 어차피 여기 뚫려 있으니까 상관없이 그냥 이렇게 칠하면 되겠고요. 위에는 점선, 이쪽은 점선이야, 점선. 어, 여기 삼과 구도 여기 이제 채워지겠네. 점, 뻥, 뻥, 아니 점선, 여기 점선. 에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실선, 실선, 뻥, 뻥, 점선, 점선, 뻥. 뭐 이렇게 보면 되겠지. 문제에서는 x 더하기 이와이에 최대값을, 최소값을 구하라. 최소값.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직선의 y절편 영, 이분의 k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직선의 y절편의 최소를 묻고 있어요. 그럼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거를 그림상에서 표현할 수 있으면 좋은데, 어, 보자. 보자. 요거 육이고요. 여기 이니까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야. 이것보다도 더 가파른 기울기가 되는 거죠. 숫자는 이분의 일이 더 크니까. 마이너스 떼놓고 보자면 요 기울기 또한 x좌표 이분의 일 갔는데 y좌표가 삼분의 이 떨어졌어요. 그럼 요 기울기도 마이너스 이분의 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더 가파른 직선이 지나간다면 아무래도 이 점을 지나, 이렇게 지나갈 테니까 이 영역 위를 색칠한 영역 위에서 교점이 생기게 할 때 이 상태에서 올라가면 올라갔지, 요거보다 내려간 직선은, 이거보다 y절편이 낮아진 직선은 저 영역하고 만나지 않는 거 그림상에서 확인되죠. 되게 디테일하게 그림은 대충 그렸지만 기울기 같은 거 객관적으로 잘 분석을 해가지고 어, 정확한 위치를 찾, 찾아야 됩니다. 이 경우는 이분의 일, 일을 지날 때가 제일 낮게 깔려서 갈 때다라는 걸 알 수 있지. 따라서 이분의 일, 일을 대입하면은 최소값은 이분의 일 더하기 이니까 이분의 오가 되겠죠. 이백사십 번의 답을 보면 삼분의 오네. <laughs> 뭐냐? 뭐지? 음, 어딘가 착오가 있네요. 음, 아니 뭐요? 왜 삼분의 오요? 어. 일, 삼분의 이 지난다는 건데? 음, 이거 잠깐 엔지야, 엔지. <laughs> 잠깐만 계산 실수 좀 찾고 갈게요. 녹화 잠깐 끊었다가. 자, 계산 실수 생각보다 금방 찾았는데 요거 기울기 잘못 계산했네. 요 기울기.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라고 계산해서 더 가파르게 그랬는데 요 기울기는 x좌표가 이분의 일 늘어날 때 y좌표가 삼분의 이가 줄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식을 세우냐면 <laughs> 이분의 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야. 아니, 지면이 너무 아까 위에 문제를 너무 설명을 길게 해서 지면이 너무 좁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였어. 말이 안 되죠. 아, 계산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나는 뭐 어차피 강의를 찍는 입장이고 시험을 볼 일이 없는 입장이니까 계산이 틀려도 되지만 너님들은 계산 틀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함 때문에 틀릴 수도 있는 거야. 풀 줄 알아도. 어. 편집하기 귀찮으니까 틀린 거 그대로 올릴게요. 그래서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분의 사면 숫자가 삼분의 사는 이분의 일보다 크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보다 더 누운 직선이 지나가게 되는 거지. 오히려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렇죠? 더 누운 직선이 지나가니까 아무래도 이 점이네요. 이 점. 이 점을 지나게 할 때가 제일 낮게 깔리는 거지. 이거보다 y절편을 낮게 했을 때, 낮췄을 때 영역이랑 안 만나죠. 이 점. 요 사각 박스 중에 왼쪽 아래점. 이 점을 지나게 할 때, 이 점은 x절편 일이고 y절표가 삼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대입하면은 답이 나오게 됩니다. 어, 부등식의 영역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직접 좌표를 대입해서 구하는 거긴 한데 결론적으로 그 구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무엇인지 잘 이해했으면 좋겠고, 잘 이해 안 되면은 바로 위에 문제, 이 문제, 아, 해설 영상에서 내가 강조하는 게 무엇인지를 자꾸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고 이해하시고, 어, 이백사십 번 문제를 마무리하면 좋겠습니다. 가우스도 섞였고 부등식의 영역도 섞였기 때문에 음, 꽤 괜찮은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가우스 나와도 하기 싫고 부등식의 영역 나와도 하기 싫은 우리 학생들에게는 공부가 되는, 어, 좋은 문제다 라고 볼 수 있겠네. 그러니까 영상 잘 이해해서 오프라인에서 질문하지 않도록 합시다. 음, 이거를 본 학생들은 댓글로 봤다고 남기세요. 남겨. 봤어요. 봤음. 아니면 우리가 수업 때 쓰는 일일일일일 막 이런 거. 알았지? 이렇게 하도록 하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